육성재가 그 전동휠 타면서 이제
그거 제가 한 겁니다. <laughs> 대본 던져버리고 안 찍는다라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, 젊은 남자 배우가 경우까지도 있었어요. 주인공 이름을 바꾸자. 마케팅 총괄 피디 최충훈이라고 합니다. 이십 년 좀 넘은 것 같아요. 업계에서는 할아버지 같은 <laughs> 존재죠. 조상이라고도 끝까지 하더라고요. 팔십 편 정도는 했던 것 같아요. 작품 전체 총괄을 맡아가지고 진행하는 걸요. 씨에프 광고는 잘 보이고 많이만 보여주고 노골적으로 보여주면 성공하는 건데, 저희는 막 보여줘도 안 되고 덜 보여줘도 안 되고, 너무 잘 보여주면 시청자가 욕하고 심의실에 불려가고, 또 덜 나오면 광고주는 돈 안 준다고 그러고 <laughs> 그래서 이게 좀 어려운 일이고요. 화면에, 전체 화면에 사분의 일이 초과가 되면 안 돼요. 로고하고 제품이. 그리고 전체 방송 분량의 오 퍼센트가 초과되면 안 돼요. 노출 시간이. 어쨌든 저희는 노출이 되고 로고가 보여지고 그러면 저희 임무가 된 거고 심의에 안 걸렸어요. 그러면 저는 성공한 PPL이라고 보는 거고, 예.
예를 들면은 육성재가 그 전동휠 타면서 이제 도로 달리는 혹시 그 장면 알고 계세요?
그거 제가 한 겁니다. <laughs> 최악의 PPL이니 뭐 최고의 PPL이니 이렇게 많이들 회자되는데, 저는 그런 거 망한 PPL이라고 보지 않아요. 진짜 망한 PPL은 정말 열심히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로고가 잘려나간다든지 대본에서 그냥 사장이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제 기준에 망한 PPL이기 때문에 시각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. 시청자들이 원하는 수준은 높아졌는데 그에 따른 수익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자, 제대로 안 나오기 때문에 좋은 작품을 만들어야 되고 좋은 배우를 써야 되는데, 그런 협찬이나 이런 것들이 없으면 또 그만한 제작비 충당이 안 되기 때문에 그만한 또 그림을 보여주지를 못해요. 십 년 전, 이십 년 전만 해도 대본 던져버리고 안 찍는다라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 그런 분들 많이 있었는데, 지금은 오히려 역으로는 좀 가져와, 우리 제작비 좀 넉넉하게 쓰게 좀, 좀 가져, 갖다 주세요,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는 감독님도 생길 정도예요. 그쪽보다 사실 가장 어려운 게 배우들이에요. 배우의 힘이 세졌죠. 배우가 거부하는 경우가 좀 대다수예요. 누구라고 얘기하진 못하겠지만 좀 최근에 가장 애먹었던 게 젊은 남자 배우가 차량을 본인이 안 타겠다고 하는 경우까지도 있었어요. 이해가 안 가죠? 그 정도로 배우의 힘이 막강해요. 아니, 작가님도 괜찮고 감독님도 이 드라마 컨셉에 그래도 괜찮다, 배우 본인이 컬러가 마음에 안 든다, 차종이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크게 애를 먹었던 적도 최근에 있었습니다.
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지금 한참 하고 있는데 삼광빌라랑 이름이 똑같아가지고 들어오겠다라고는 업체에 있어서 어제 또 계약하고 그랬어요. 그 비슷한 재밌는 에피소드는 정식품 업체에서 직업군을 꼭 하고 싶었는데 뭐 돈이 좀 있으세요, 이 회사 회장님이 개인적으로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드라마에 직업군을 못 넣는 거예요. 주인공 이름을 바꾸자, 그 회장님 이름으로. 그렇게 해가지고 바꿔가지고 가는 케이스도 있습니다. 그래서 PPL 통해 가지고 성장한 업체들이 꽤 돼요. 옛날에 뭐 꽃보다 남자부터 했던 뭐 본죽이라든지 굉장히 매장 많이 늘어났고, 서브웨이도 사실은 PPL 초기만 해도 사람들이 서브웨이를 지하철이나 뭐 편의점으로 알고 있었어요. 지금 뭐 맥도날드급이 됐잖아요. 예, 그게 다 PPL의 힘이고, 너무 과도해가지고 작품성을 해치는 거는 분명히 문제가 있고 반성을 해야 되는 부분이긴 맞아요. 시청자분들한테 혹시라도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는 PPL이라는 건 앞으로 없을 수는 없고 그 노골적으로도 또 될 수밖에 없는 또 시기예요. 중국의 그 판권 수출이 좀 원활하다든지 그랬다 그러면 제작비 충당도 좀 많이 될 텐데, 요즘엔 그런 부분들도 차단이 되면서 사실은 제작비 부담이 더 커졌거든요. 그만큼 좋은 배우를 쓰고 좋은 작품, 좋은 영상비를 또 역으로는 보여주게 됐다라고 좀 이쁘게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지, 이렇게까지는 노출되게 하지 않겠습니다라고 <laughs> 감히 말씀은 못 드리고요. 가끔 한 번씩 나오는 거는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요즘에 뭐 최근 들어서는 유재석 씨가 <laughs> 그런 걸 잘해요. 피피엘이란 거 대놓고 얘기하는데도 웃으면서 넘어가잖아요. 그런 거 보면 시각은 그래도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바로 엊그제도 생와사비가 또 PPL로 들어와가지고 드라마에 또 노출이 될 겁니다. 잠시만요. 이건 어, 그래서 아, 제품이 제품 속에 그 글자 얘기하는 거지. 와사비. 그 와사비 제품인데 이 제품에 이제 일본 외래어가 이제 써 있어요. 이거는 가리고 갔으면 좋겠다. 아, 네, 그러면 다 가려가지고 갈게요라고 할 수가 없는 게 저희 일인 거예요. 광고주는 이거 가린다 그러면 또 누가 좋아하겠어요. 그래서 배우가 손으로 그러면 가리자, 자연스럽게. 그래서 이런 좀 대안책을 상의하고 이 역할을 다 하는 거예요. 광고주는 <laughs> 몰라요, 이 고생을 하는지.